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직 더 게더링 이니스트라드 핏빛 서약 인플루언서 팀매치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캐스터 김우균이고요. 그리고 저와 함께할 두 명의 해설, 오주연 해설과 제재단 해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반갑습니다.
이번 이니스트라드 핏빛 서약 인플루언서 팀매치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루에 전부 다 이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3대3 대결이 되겠고요. 팀매치 standard BO3입니다. 총 상금은 400만 원이에요. 굉장히 크죠.
400만 원.
이제 딱 그 제가 물어봤어요. 단톡방에다 팀 이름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네.
물어보니까 그냥 아무도 대답이 없길래 크랭크님께서 그냥 인간젤리와 얼굴로 하시죠.
네.
그래서 그냥 정해진 거고 <laughs> 일던 머스크가 아마 푸사님이 정했나 싶었을 거예요.
아.
그렇죠.
그쪽도 아마 딱히 이야기가 없어서 그냥 대충 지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일던 머스크 팀 같은 경우가 1팀, 인간젤리 얼굴들 팀이 2팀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라인업이 공개가 되었어요. 그래서 선봉 같은 경우에는 푸사와 크랭크, 중견은 윤조이와 인간젤리, 대장은 던과 크라니쉬 이렇게 좀 라인업이 완성이 되었는데 이제 윤조이와 인간젤리 이번에 매직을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의 대결이기 때문에 더욱더 좀 기대가 되고 마지막 크라니쉬와 던은 또 근본 카드쟁이들 간의 대결
네.
아, 네네네.
기대가 됩니다. 아, 두 선수 다 이제 또 한 번씩, 뭐 한 번씩이 아니죠. 이제는 아마 제 기억에 세 번 정도 이제 출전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좀 여유로운 모습이네요.
제발!
약간 벌써 <laughs> 제발 제발 하는데 아 이거 멀리건이 핸드가 크랭크 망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푸사 선수도 지금 만만치 않거든요.
두 선수 다 멀리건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정체불명 피난처는 원래 공격력과 방어력이 4x3인데 지금 그 에드갈의 능력으로 저게 모든 생물 타입을 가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세지는데 만약에 이거 지금 죽으면은 에드가르가 죽으면서 방어력이 하나 떨어집니다. 같이 죽어요.
어?
그러면 다음 턴에 눈이 흘린 피를 쓸 수 없죠.
실수죠.
이거 한번 실수 때문에 크랭크 괜찮아지는데요?
위기입니다. 네.
자, 다음 턴에 크랭크 선수가 뭐 신속이나 드로우 안 하거나 땅 같은 거 드로우 하면은 조금 더 버틸 수 있습니다.
네, 그 무정부주의자 2점 때리는 상태로 다.
오른쪽?
어?
오른쪽 top도 되게 한 장 있었는데?
맞죠?
네.
이거 밤이죠?
밤입니다. 5 by 5예요.
이기는 각이 나왔다고는 말씀해 주셨는데 푸사가 분쟁으로 드로우를 봐서 denial 찾아야 되나요?
그렇죠.
네.
저 무리대장을 그 공격력을 2로 만들면 그렇죠.
공격력을 낮춘다.
네.
자, 1. 자, 희생.
자, 분쟁.
합니다.
오, 합니다. 합니다.
아, 푸사 잘해요.
네, 이걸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턴 종료까지.
그렇죠. 네, 누굴 하냐 이거, 누굴 하냐 이거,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이거 무리대장 해야 됩니다.
물이 네.
여기서 마멸을 뽑으면 아니죠.
아, 안 나왔어요.
아까 피난처가 죽은 실수가 한번 있었잖아요.
네네.
맞아요.
쉬운 거 실수 한번 했지만 그 뒤에 되게 고난이도 플레이 한번 보여줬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리고 그 실수 이제는 안 할 거거든요.
그렇죠. 아, 푸사 선수.
이기겠네요.
그렇죠.
네. 와.
공격선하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야, 그래도 크랭크가 역전할 뻔했는데
아,
네.
푸사가 좀 잘 막아내줬습니다. 1세트는 푸사가 승리를 따내면서 1대 0입니다. 자, 바로 2세트로 넘어갑니다. 크랭크와 푸사.
푸사와 크랭크 1세트는 푸사가 승리를 따냈고,
자, 크랭크 선수 2마나 3마나 5, 압박이 거세네요.
크랭크 선수가 바로 그냥 네.
네, 어차피 할 거 없다.
아, 그냥 먼저 써버리네요.
크랭크 선수 시원해요.
네.
네.
시원하게 그냥.
전체 광역기를 쓰면은 내가 탭 아웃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히드라 소굴에도 크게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뭐 턴 끝에 히드라 소굴 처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좀 드네요.
네.
아, 푸사 선수 노련하네요. 막는 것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네,
멀티블럭으로 막았어요.
네.
까먹지 않고 같이 막아줬고요.
자, 그래서 푸사 지금 밧줄 타고 있습니다. 고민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고기갈고리 대학살.
네. 근데 이거를 엑슨 4로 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크랭크 선수가 그 아까 제제나님이 말씀하신 그 네, 뱅가수 장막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마나를 좀 아끼셨습니다.
뱀가죽 장막. 와, 이거 진짜 노련하네요, 푸사 선수. 요거 사실 4x4끼리 어차피 교환하는 거지만 거기에 생명 연결 그 생물을 방어에 껴주면 2점 공짜로 차는 거거든요.
네.
야, 이런 플레이는 이거
오, 네.
많은 연습량이 보이네요.
오, 진짜 많이 연습하신 거예요.
초보자가 할 수 없는 플레이예요.
아, 이거는 매직 많이 하신 분들도 놓치는 거거든요.
네. 야, 이거 푸사 대단하네요.
와,
오, 대단합니다, 진짜.
보면
마스코트 전시회로 생물 3개 했기 때문에 지금 고기갈고리 깔렸잖아요. 그래서 푸사 선수는 일단 5점 때리는 카드, 5점이 보장됐어요.
그쵸.
자, 여기 그냥 다 공격하고 고기갈고리 있으니까 공격 간 다음에 눈이 열린 피 쓰면은 네.
네. 그냥
그냥
되죠?
끝났죠.
네.
경기가 끝나죠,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결국엔 2대 0으로 푸사 선수가 승리를 따내면서 선봉의 대결 일던 머스크 팀에서 1점을 가져가게 됩니다. 윤조이 선수와 인간젤리 선수의 경기 준비 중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턴에 뭐 별다른 땅 같은 게 별다른 게 안 나오면은 에본데스 깔고 정체불명 피난처로 공격을 가서 총 이제 9점까지 때릴 수 있고요.
네. 일단 어기적거리는 유령도 있어서 마나는 딱딱 맞죠? 그럴 수 있습니다.
에본데스로 좀 잡을 거다.
네.
네.
자, 일단 소린이 정리가 됐습니다.
네.
만약에 타락한 적수를 윤조이 선수가 그 5마나로 깔면은 그러면 이제 부패 토큰이 2개 나오기 때문에 자다르 능력으로 토큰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아끼신 것 같네요.
네.
네. 그거는 어기적거리는 유령의 능력으로 자다라가 처리 당하면 그 뒤에 하지 않을까. 아, 룰스 이제 출동했고요. 자, 왜냐면 저 좀비 토큰은 방어를 못하기 때문에.
네.
하지만
피난철도 쓰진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아, 이제 공격적으로 하죠. 뭐 생명점 차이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내 사이드 플랜에 이제 뭔가 오류는 없는지를 생각하면서 두 번째 경기 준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맞아요. 그렇죠.
네.
사실 그 해설분들이 언제나 이제 중립적으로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 이 정도로 이야기할 정도면은 진짜 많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아, 네. 그래서 그냥 지금 네, 눈에 흘린 피, 눈 위에 흘린 피까지 써주면서 아예 깔끔하게 싹 정리하는 모습이죠.
아, 무조건 내가 빨리 최대한 빨리 깔고 싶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와야 되니까.
네. 뭐 예를 들어서 탈리아 같은 게 있겠죠.
네, 자,
그렇죠. 자, 결국에는 첫 번째 세트 인간젤리 선수가 승리를 따게 되고요. sideboarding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두 번째 세트 시작이 되고요. 1대 0으로 인간젤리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2세트
5장일 때 상대 핸드가 5장일 때 쓰는 것보다 상대 지금처럼 상대 핸드가 3장일 때, 2장일 때 이렇게 버릴 수 있는 선택지가 많이 없을 때 쓰는 게 좀 더 아프게 들어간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인간젤리 선수 땅이 안 나왔고요.
<laughs>
아, 손패 플레인즈워커만 계속 잡히고 있고 에드가르밖에 없습니다.
이거 윤조이 선수 지금 표정 보니까 이겼다 하시는 것 같네요. 어차피 뭐 고기갈고리 나오던지 뭐 아니면 뭐 사라지는 구절 나오던지 에드가라 나오던지 무조건 다음 턴에 총구역감이 이긴다.
그쵸.
네.
이거는 그쵸. 아, 인간젤리 선수 약간 이제 패배를 시인하는 약간 그런 손짓을 하신 것 같고요.
네, 요거는 그냥 방송이라 한번
이거는
그쵸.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네.
몰랐죠? <laughs> 예, 몰랐다고 봐야 됩니다.
네.
예, 인간젤리 지금 당황했어요.
8마리. <laughs>
오라?
자, 트레빈의 대학기 능력은 좀비가 죽었을 때 이제 서고 맨이 보고요.
예.
예, 방금처럼 좀비면은 보여주고 카드 들어봤습니다.
그쵸.
그리고 좀비가 아니면은 감시 능력,
<laughs>
그쵸.
무덤에 넣던지 서고 맨이 올리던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매스를 치면 지는 상황이었죠.
네.
아, 근데 이거를 초보자분들은 모를 수밖에 없어요. 예, 그냥 죽으면 그냥 죽는 거지.
그럴 수 있죠. 네.
네.
왜 저기 효과가 발동이 돼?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아, 그쵸. 네네네.
아, 이거 일부러 보여주실 거라고 생각 좀 드는데요.
그렇게 하고 그런 걸로 하죠. 예, 그런 걸로 하죠.
아, 네네네.
네.
예, 그런 걸로 해서 스스로 위기 연출을 해내는 거죠.
그쵸. 아, 맞아요.
네네.
항복도 안 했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죠? 예, 보여주기 위해서. 네.
스스로 위기 연출을 하는 인간젤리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네.
1대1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3세트가 시작이 됩니다.
네.
선공 인간젤리인데 오랜드의 카드 2장.
예.
아, 좋아요. 윤조이 선수 핸드 너무 좋아요.
윤조이 선수 아주 좋아요. 네.
아, 이거 망자의 투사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계속해서 세지겠는데요.
네. 네, 콤보죠. 구별 토큰 나오면서 계속 5x5, 3x3.
그쵸.
다음 턴에 좀비 한 마리 더 깔면은 두 번째 나온 망자의 투사도 4x4가 되기 때문에 저 해골항구 상인을 뚫을 수 있겠죠. 오, 카야 능력으로 마이너스를 쓰면은 토큰이 2배가 나오거든요. 카야 마이너스 쓰고 롤스 마이너스 3 치면은 토큰이 4마리
네.
4마리.
나옵니다. 그러면 일단 필드에 깔린 생물은 5마리 대 5마리가 되고요.
네.
그러면은 계속 버티다 보면은 언젠가는 눈 위에 흘림피나 고기갈고리가 나오면은 인간젤리 선수가 뭐 유리하게 쓸 수 있겠죠.
근데 그럼 역으로 말하면 윤조이 선수가 고기갈고리 나오면은 게임 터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터집니다.
네.
예.
땅인데 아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여기서 그 마스코트 전시회를 갖고 올 수 있기 때문에 다음 턴도 무난하게 버티긴 하거든요.
네, 일단 맞고 딜링 전에 희생을 해서 드로우 2장.
네.
과연! 오! 저거
메스
위험한 길.
네, 쪼개기를 쓰면은 6마나로 다 죽일 수 있죠.
역시 나오죠.
네.
맞습니다. 네.
마나로 실룩눈을 전개.
네. 아, 너무 아프죠.
네.
아, 좋아. 인간젤리 딱 지금 뭔가 대사 외치고 있거든요. To clear mind.
<laughs>
아, 요거만 약간 보이스 켜서 들어보고 싶네요.
네.
예, 아, 뭔가 들려요.
네.
안 돼.
자, 역시 그래서 아까 근데 카이아 등이 써서 4개 만든 거 맞죠?
네네.
네.
뭐 드로우 효과가 있다라고 좀 알고 있거든요.
네네, 2마나 지불하면은
그렇죠. 네, 보물이나 내 생물을 희생하면 되기 때문에 저 쌓여있는 보물들이 다 손패로 바뀔 수 있는 상황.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까지 써서 거미 토큰 강화해서 이제 공격을 가려고 한 것 같고요. 아, 이 와중에 실록눈.
네, 내리고.
내려가죠.
아,
자, 소린
아하, 계속해서 대진데요.
소린으로 한 번 더 할 수 있긴 해요.
플러스 <laughs>
아, 그래서 한번
소린으로.
소린
해보는데요.
네, 소린아 플러스.
플러스
나갈까 했어요. 나 너무 힘들어서 나갈까 했는데 인간젤리 춤추고 있고요. 갈고리 top?
갈고리 학살자 나오면
매직은 끝날 때까지 아니다.
갈고리 top deck?
네, 끝났네요.
네, 아니네요.
네. <laughs>
아하, 아니네요.
이거는 이제 그쵸.
힘들겠네요. 가지고 오더라도 상대방의 거미들이 호전적이어서 두 마리로 막아야 됩니다. 개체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그쵸. 마치 막을 수 있는 것처럼 한번 만들어 보긴 하지만 잔뜩
네.
<laughs> 와, 토큰이 4마리 나오네요.
그렇습니다.
아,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인간젤리의 필드가 너무나 셉니다.
하는데 사실은 네, 방어할 수가 없어서 네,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예. 자, 그래서 아쉬워하고 있지만 항복 선택하고 인간젤리 선수의 승리 2대1로 인간젤리와 얼굴들 팀이 세트스코어 1대1로 따라갑니다. 그렇죠. 경기가 시작이 되었고요. 그 이번에 크라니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UR이기 때문에 R, 그러니까 레드 같은 경우에는 뭐 즉발 데미지 류 카드들이 많고요. 청색 같은 경우에는 카운터, 그리고 카드를 뽑는 드로우 카드들이 꽤나 많습니다.
네, 쇠퇴하는 희망으로 대응할 수 있는 상태고, 자, 이러면은 마나가 없으니까 일단 아델린은 무조건 나갈 거거든요.
자, 그래서 기다렸던 아델린.
자, 공격을 가면서 아델린 능력으로 1x1 토큰이 나오긴 해요. 그리고 크라니쉬 선수는 당연히 이제 생물 처리하는 건 많은데 광역기라 그러죠. 그게 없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냥 최대한 이제 전개를 할 때 전개를 할 수 있으면 계속 전개를 하고 이제 그냥 맞는 건 어쩔 수 없고.
승리할 수 있는 카드 그을린알, 선체 파괴자 괴수 아니면 0으로 나누기로 이제 마스코트 전시의 차적이 이런 플레이가 필요하기는 해요. 버티기만 한다고 이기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1 데미지만 맞아있는, 아직도 체력이 14. 원래 이쯤 되면은 사실 체력이 거의 한 5쯤은 떨어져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나오게 하고 능력이 쌓이거든요.
네.
그 능력을 이제 스택을 쌓고 죽이는 거예요.
네, 하지만 지금은 그냥 일단 필드 두 마리의 생물 모두 클리어하고 성전사 나온 다음에 해야죠, 이거.
네. 마멸로 찍고 남는 데미지는 몸에 2점.
아, 네, 정확히 알고 계시죠?
아, 연습의 결과기도 하고 이러면 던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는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크라니쉬 선수가 완벽하게 플레이 하시는데요?
맞아, 이거 던 선수의 개인 화면인데 아, 이게 어떻게 다 있냐 이런
그렇죠.
네.
느낌이거든요.
<laughs> 아, 너무, 네, 너무 핸드가 좋긴 했어요.
재현 세계도 너무나 좋았고.
거의 이 어그로 덱을 상대할 수 있는 최고의 핸드로 시작했거든요.
네, 맞아요.
이거 토큰 처리도 안 하고 그냥 네, 몸에다가
어허허허.
끝내겠다는 거네요.
그쵸, 점술도 하기 때문에 네.
네.
심지어 네 번째 재현!
아, 네 번째 재현.
와!
아, 이 표현 있는 재현 4장 쓰면 진짜 선 넘었죠.
<laughs>
사실 선수들 입장에서 이렇게 4번 나가면은
그렇죠. 네.
네, 약간 이거 연극부 출신이죠, 이거.
어질어질해요.
네.
아하.
진짜 너무 크라니쉬님께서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 더는 땅밖에 안 들어와요.
그리고 손에 씻어내리기 카운터 장전이라서 네, 이제 완벽하게 틀어막고 끝내는 각이죠.
네. 그리고 이제 사이드 게임 들어가면은 크라니쉬 선수가 시선내리기 같은 이제 주문 무효화 이런 건 좀 빠지거든요. 왜냐면 느려서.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크라니쉬 선수가 씻어내리기를 아주 적재적소에 썼죠.
그렇죠.
그것은 초반에 던 선수가 이렇게 빨리 압박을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선 내리기 하면서
아, 또 이런 것도 좋아요. 어차피 그냥 훌륭 깔려도 상관없다.
그렇죠.
네, 이 데미지로 제거하면 된다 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씻어 내리고요.
네, 다음 턴에 4점 때려서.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던.
던 선수 이거 멘탈 관리해야 됩니다, 이거.
네.
네.
자, 일단 1대 0으로 앞서 나가는 크라니쉬입니다.
크라니쉬 선수 같은 경우는 오, 크라니쉬 선수 지금 되게 좋아하시죠?
어우, 2턴에 그냥 1턴 물어뜯기도 있고 재현도 있고 알 스타트도 좋고 질책도 있고 너무 좋은 스타트.
거의 이 게임은 저는 던 선수가 접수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게 아니면 애매합니다.
정의 주문 구속자로 아마 그을린 알을 빼서 4마나로 한다.
지금 탈리아를 처리한다면 그렇게 되는 것이고.
다음 턴에 잡아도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냥 이번 턴에 잡겠다.
네, 네.
토스키 안 하면 지금 미래가 없습니다.
무조건 카드 이득을 봐야 돼요. 토스키.
나옵니다.
토스키.
토스키는 무효화도 안 되고 이제 무적도 있습니다.
네, 아 좋은 선생님이네요. 자.
역시나 불타는 손 사용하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주둥이용으로 2점 데미지까지.
공격 옵니다. 토스키 들어오 주나요, 이거?
오, 이거 아직 몰라요.
이거 뭐라 아무런 직담이다, 이거.
네네네.
<laughs>
아, 이거 그냥 알이 변신해버리니까 확실히 어우,
네.
와,
재현과 함께 가시지드까지.
그래서 네, 역시나 저는 조금 감금면 역시 필요했었다고 봅니다. 보딩할 때. 이런 그림이 연출이 됐을 거라서.
네네.
네. 자, 재현까지 쓰면서 유용으로 무난하게 마무리하는 거의 첫 번째 게임과 좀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갔죠, 결국.
자, 가지고 온 카드들 손패로 잿더미 지옥 가지고 왔고요.
네.
그 다음에 덱으로 되돌려보내는 카드 정하고 추방에는 역시나 대지 카드 국룰이죠.
그렇습니다.
이거 다 쓸 수 있죠?
그냥 사용해서 딜 넣었나요?
잿더미 지역 써서 2점, 위험물로 2점, 용으로 4점, 그리고 네 1점 모자르네요.
1점 모자라네요. 네.
지금은 할 이유가 없죠. 아, 이미 던 선수 표정 보면은 이거 졌다.
그쵸, 네. 네.
<laughs> 네, 얼굴 표정에서 보입니다.
맞습니다. 네.
아, 기권 선택하면서 결국에는 크라니쉬 선수가 2대 0으로 던을 잡고 인간젤리 얼굴들 팀이 팀 스코어 2대 1로 승리를 차지하게 되겠네요. 네, 1경기 이제 선봉장에 나와서 2대 0으로 승리를 따냈었어요.
아 근데 저는 뭐 지금 이 3회차 많이 매직을 해봐서 괜찮은데 팀원분들이 이제 메린인데 너무 정신적 충격 너무 많이 넣어준 거 아닌가 이거는 좀.
예. 아하.
<laughs>
<laughs>
첫 번째 판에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근데 두 번째 이기고 세 번째 잡을 만했는데 그 쪼개기 아닙니다.
아. 예.
쪼개기 죄송합니다.
늑대인간 컨셉이 또 한밤의
뭐가 한번 나와가지고.
네네네.
사냥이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네네.
예.
극찬하셨네요. 네.
네.
네네네.
극찬했네요.
네.
그러면 약간 복귀 유저 던님.
저는 제 핸드에 대한 감상평보다 상대 핸드에 대한 감탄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예. <laughs> 재현 4장째 나오는 거 보고 진짜 어이가 없네 소리가.
아.
<laughs>
네.
자, 다음 팀 승자팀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간젤리와 얼굴들 팀 안녕하세요.
전략 당연히 뭐 성공이고 저도 뭐 나쁘지 않은 모습 실수도 보여주면서 푸사의 체력을 깎았다. 그리고 거기서 2대1 승부였으면 우리 팀 선수들의 체력이 더 깎였을 거예요.
<laughs> 아, 차라리 질 거면 빠르게 져야 된다.
하지만
아 그 첫 번째 때는 좀 패가 잘 풀려서 이겼고 두 번째 때 랜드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네.
아 두 번째 때 좀 혈압 올라 가지고 두 번째 판은 솔직히 약간 좀 포기를 했어요. 좀 랜드 초반 멀리건 보고.
잠시만요.
그래서 네네네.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그 마지막에 매스 써가지고 다 죽여낸 토큰들 막 8마리 나왔잖아요. 그거 알고 하셨어요? 모르고 하셨어요?
아 그 토큰은 몰랐습니다. <laughs> 약간 아 그 필드 클리어하면은 그것들도 같이 사라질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뒤에 또 나오네요. 예.
예. 아, 또 하나 배운 걸로.
그거를 제가 안 읽어서 몰랐습니다.
저 그냥 무난했던 것 같은데 그 실수 한 두세 개 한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아 너무 세네요 덱이.
아, 그냥 덱으로 이겼다. 그 아까 던님도 인터뷰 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첫 번째 경기 때 표현력 있는 재현을 4장 쓰셨거든요.
아니요, 이거는 극찬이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그렇게 해야 됩니다 원래.
아, 그럼요.
네.
맞죠. 그렇게 하는 사람이 또 잘하는 거고.